자, 반갑습니다. 네, 세력의 의도를 꿰뚫는 남자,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자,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오늘 이제 마감이 됐죠. 자, 일단은 마음이 살짝 심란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느냐? 장중에 또 6.8% 45,450원까지 상승하는 그림이 나왔길래, 자, 오늘 진짜로 상한가 가나 신고가 뚫어주나 라는 생각을 하셨을 텐데, 자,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오후장 들어서 힘없이 밀리더니 42,900원, 자, 윗꼬리 길게 달고 오늘 마감해주는 모습이 나왔어요. 자, 오늘 보니까 진짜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이거 세력 설거지다, 고점 찍고 날아간다, 이거 완전 도망쳐야 된다. 현재 개미들의 비명소리가 여기까지 들립니다. 하지만 주주 여러분들, 냉정하게 우리는 차트를 봐야 돼요. 자, 오늘 왜 45,450원을 맞고 떨어졌을까? 그리고 작년 12월 30일 다들 기억하시죠? 현재 이 5만원 근처에서 물린 악성 매물들 진짜로 여러분들 득실득실합니다. 자, 그 사람들은 지금 뭘 외치냐면요, 제발 본전만 와줘라 하고 현재 기도하고 있는 사람들 진짜 많단 말이에요. 자, 오늘 세력이 또 주가를 툭 쳐주니까 물려있던 사람들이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면서 물량을 다 던진 거고요. 오늘 터진 거래량 590만 주. 자, 이게 여러분들 세력이 팔고 나간 거래량이겠습니까? 아니면은 위에서 쏟아지는 개미들 물량을 받아준 거래량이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 100% 후자라고 현재 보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 뭐냐면요, 매집봉이에요. 매집봉. 자, 전고점을 뚫으러 가기 전에 위에 물량이 얼마나 남았나 찔러보는 물량 테스트 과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세력들은 절대로 손해보는 짓 하지 않습니다. 돈 써가면서 윗꼬리 만들었다는 거는요, 그 물량을 쥐고 주가를 더 빠른 속도로 끌어올리겠다는 거나 마찬가지라고요. 자, 오늘 윗꼬리에서 털리신 분들은요, 정말 안타깝지만 가장 싼 가격에 세력한테 물량을 헌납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차트는 뭐냐면요, 에너지를 꾹꾹 눌러 담고 있는 응축의 구간이에요. 자, 이 윗꼬리를 이제 다 잡아먹는 장대 양봉이 조만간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이 역사적인 순간 저와 함께 끝까지 가실 분들은요, 현재 여러분들 화면에 보인 어떤 거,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여러분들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에다가는요, 원익홀딩스 이제 축제가 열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댓글에다가 축제 여러분들, 자, 오늘 모든 주주분들은 다 같이 축제라고 적어주시면서 원익홀딩스의 축제를 한 번 더 기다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누르셨고 댓글도 적으셨죠? 자, 믿고 그러면은 바로 분석 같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우리 주주분들이 가장 불안해하시는 게 뭐냐면요, 수급이에요. 자, 수급 같은 경우에는 오늘 어떻습니까? 자, 외인들이 아까까지만 하더라도 83,000주 매도했는데 NX장 끝나니까 현재 11만 2,000주가 매도가 딱 찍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외인들이 다 떠난다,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여러분들. 제가 그래서 장 끝나자마자 증권사별 창구 데이터 싹 다 까봤습니다.
결과가 어떻냐면요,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자, 진짜 시장을 움직이는 우리 메이저 형님들 JP모간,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오늘 매도 상위에 잡히느냐? 잡히지 않았단 말이에요. 자, 오늘 물량을 거의 내밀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저 나왔던 이 83,000주 물량은 어디서 나온 거겠습니까? 자, 한국 사람이 외국계 계좌를 써서 매매하는 검은 머리 외국인, 즉 CFD거나 아니면은 세력들이 개미들 겁주려고 일부러 찍어 누른 자전거래 물량의 확률이 99%라고 이제 보는 거예요. 자, 이거를 이제 전문용어로 뭐라 합니까? 허수성 매도라고 다들 하죠, 여러분들. 자, 숫자로는 파란불 띄어서 공포감을 주는데 실제 알맹이, 즉 메이저 지분은 어떻습니까? 그대로라는 거예요. 자, 이런 눈속임에 당해서 오늘 손절하신 분들은요, 세력들 진짜로 뒤에서 이런 식으로 비웃고 있습니다. 야, 역시 개미들 이렇게 겁만 주니까 물량 다 털어버리네. 고맙다. 너네 덕분에 헐값이 샀어. 이러면서 비웃고 있다고요. 여러분들 열받지 않습니까? 자, 오늘의 외인매도 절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겁먹지 마십시오. 진짜 메이저 주포들은요, 물량 꽉 찍어 현재 안 팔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더 비싸게 팔아야 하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우리는 여러분들 봐봐요. 나무만 보는 게 아니라 숲을 같이 봐야 됩니다. 자, 오늘 로봇 섹터 분위기 어땠습니까? 죽었어요? 아니요, 여러분들. 완벽하게 불기둥 흐름으로 마감되는 모습이 나왔죠. 자, 보세요. 뉴로메카 오늘 상한가 근처 라인 27.7%가량 급등했습니다. 휴림로봇 오늘 15%, 사면 9.7% 다 날아갔어요. 자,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시장의 돈이 현재 로봇판에서 미친 듯이 돌고 있다는 겁니다. 건데 로봇주는 여러분들 특징이 있어요. 절대 다 같이 가지 않습니다. 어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레인보우가 가면은 오늘은 뉴로메카가 가는 거고, 그런 다음에 내일은 또 다른 놈이 올라가는 현재 순환매 장세란 말이에요. 자, 이미 20%, 30% 오른 놈 따라가면은 물립니다. 그러면서 말하죠. 왜 내 것만 안 가냐 이런 말이 나올 텐데, 아직 덜 오른 놈, 그러니까 재료는 확실한데 세력이 꾹 누르고 있는 놈, 그런 놈을 잡아가야죠. 그게 누굽니까? 바로 원익홀딩스다 이거죠, 여러분들. 자, 오늘 그러니까 윗꼬리 달고 42,000원대 주차해 놓은 거 세력들이 뭐예요? 다음 타자는 이제 너니까 개미들을 한번 내리고 출발하자. 자, 즉 일부러 지루하게 현재 여러분들의 상황을 만들고 있는 거고요. 이 지루함을 못 견디면은 다음 수익은 이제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순서는요 반드시 올 수밖에 없어요. 그때는 뭐예요? 이런 식으로 윗꼬리 달리는 게 아니라 장대 양봉, 즉 상한가로 바로 직행하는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오늘 주가를 들어올렸었던 결정적인 뉴스가 뭐였습니까? 원익 로보틱스, 삼성전자 스마트폰 라인에 로봇을 공급한다. 자, 이거 보고 여러분들 그냥 뭐 납품 좀 했나 보네 싶죠? 왜? 윗꼬리 달리고 내려왔으니까 가벼운 재료 아닌가 싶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주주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하수라고요. 자, 삼성전자가 어떤 회사예요?
여러분들 절대로 삼성전자는요 검증 안 된 거 사용하지 않습니다. 특히 스마트폰 라인은요 삼성의 제조혁신 테스트베드예요. 자, 여기서 이제 원익 로봇을 쓴다는 건 무슨 소리냐면은 성능 검증은 끝났고 이제 본격적으로 깐다는 신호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왜 무섭느냐? 자, 스마트폰 라인에서 성공하면요, 그 다음은 이제 어디로 가겠습니까? 바로 삼성의 심장 반도체 공장으로 들어가는 그림이 나올 거예요. 자, 반도체 공장은요 사람 한 명 없이 이제 24시간 돌아가는 무인 공장이 현재 목표인 거 다들 아시죠, 여러분들? 거기에 들어갈 수만 대의 로봇을 이제 그러면 누가 공급하겠습니까? 이미 폰 공장에서 손발을 맞춘 원익홀딩스가 이제 1순위로 들어가는 모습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러니까 오늘 뉴스는 단순한 공급 계약이 아닙니다. 삼성 그리고 원익 로봇 동맹의 서막을 알리는 거대한 신호입니다. 그러니까 이 재료의 가치는 여러분들 오늘 윗꼬리로 끝날 게 절대 아니라는 거를 여러분들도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일단 여기까지 봤을 때 어떻습니까? 일단 제가 여러분께 오늘 흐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렸는데 아직 중요한 내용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영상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끝까지 보셔야 되는데 그 전에 아직 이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이 계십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죠. 이 구독, 좋아요는 필수기 때문에 한 번씩 반드시 눌러주신 다음에 시청 부탁드린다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신 다음에 어떻게? 댓글에다가는요, 축제 여러분들. 자, 다 같이 우리 원익홀딩스 축제 열린다라고 제가 분명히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서 구독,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에 축제까지 반드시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나요? 자, 그러면은 이어서 가장 이번 영상에서 하이라이트죠. 좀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아직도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이 계시네요. 자, 1초만 제가 더 드립니다. 자, 다 눌러주시고 있고 이제 그러면 바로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주주님들이 가장 기다리는 게 한방 IPO에 대한 이야기, 우리가 좀 깊게 오늘 좀 살펴볼 거예요. 자, 2026년 올해 여러분들 원익그룹의 사활이 걸린 미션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우리 알짜배기 자회사 원익 로보틱스를 여러분들 코스닥도 아니고 코스피에 상장시키는 겁니다. 자, 우리 그러면은 계산기 꺼내봐야 돼요. 재작년에 두산 로보틱스 상장할 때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자, 적자 기업인데도 시가총액이 몇 조 같습니까? 로봇 기업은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꿈을 먹고 자라요. 매출이 좀 적어도 기술력이 있으면요, 시가총액이 3조, 4조 그냥 올라가는 그림이 나온다고요. 근데 원익 로보틱스 기술력은 여러분들 이미 검증이 끝났습니다. 삼성전자 라인에 로봇손, 다들 아시겠죠? 로봇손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AMR, 뭐냐면요, 물류 로봇이 들어갑니다. 자, 만약에 이제 원익 로보틱스가 상장해서 보수적으로 시가총액 3조 원의 평가만 받는다 하더라도 그 지분을 과반수 이상 들고 있는 우리 모회사 원익홀딩스의 지분 가치가 얼마겠습니까? 단순 계산으로도 1.5조라고요. 그런데 여러분들 현재 원익홀딩스 시가총액 얼마입니까? 벌써 여러분들 거의 뭐 4조 가까이 와 있죠. 근데 지금 당장에 이제 적정 평가를 받았을 뿐이에요. 다른 로봇주들은요, 꿈을 먹고 자라고 있기 때문에 벌써 적정 시가총액을 넘어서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지만은 원익홀딩스 바닥에서 굉장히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 4조 여러분들 굉장히 저는 아직도 저평가 위치라고 현재 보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직도 원익홀딩스를 저평가로 현재 바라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IPO 주관사 선정 뉴스, 그리고 예비심사 청구 뉴스 이런 거 이제 하나씩 뜰 때마다 이 저평가 갭을 메우기 위해 주가는요, 상한가, 상한가, 점 상한가로 쭉쭉 날아가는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기술적인 이야기도 좀 해보자 여러분들. 자, 우리가 다들 알고 있는 AMR 자율주행 물류 로봇. 자, 주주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선언한 2030 무인공장. 자, 사람 없이 로봇이 다 하는 공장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로봇팔 아닙니다. 물건을 이리저리 날라주는 다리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고요. 자, 축구장 몇 개 크기인 평택공장에 AMR이 몇 대나 되겠습니까? 수천 대? 아니죠, 여러분들. 수만 대가 이제 깔려야 되는 모습이 나옵니다. 자, 원익 로보틱스는 이제 단순한 로봇 회사가 아니에요. 삼성 반도체 공장의 구조, 통신환경, 물류 동선을 가장 잘 아는 회사입니다. 타이거가 닳도록 돌아다녀야 하는 이 AMR 시장에서 원익이 메인 벤더가 될 확률, 저는 여러분들 99%라고 현재 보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IPO 기대감에다가 AMR 실적까지 터진 여러분들, 이거는 뭐예요? 10년에 한 번 오는 마지막 인생 역전 기회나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즉, 우리는 현재 대형 로봇 사이클에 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당장에 제가 여러분께 로봇 중에서 대장주가 없다고 했지만요, 저는 생각해 뭐냐, 원익홀딩스가 대장주로 보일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제가 재료를 하나 더 추가할게요. 자, 이거 진짜 중요한데 많이들 놓치시는 게 원익홀딩스를 아직도 그냥 로봇 관련주 끝 아니야? 이렇게만 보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원익홀딩스는 여러분들 본업이 있어요. 바로 뭐냐면은 반도체 가스장비 및 지주 사업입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주가 다들 보셨죠, 여러분들? 14만 9,500원 신고가 뚫었습니다. 반도체 슈퍼사이클 왔다고요. 삼성전자가 공장 풀 가동하고 투자 늘리면은 누구 돈을 빱니까? 장비는 여러분들 누구? 원익 IPS가 납품을 하고요. 가스는 누구? 원익 머트리얼즈가 납품합니다. 이 자회사들이 돈을 잘 벌면은 배당금과 브랜드 로열티 누구한테 옵니까? 맏형 누구? 원익홀딩스한테 주머니로 다 들어오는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자, 로봇주는요, 여러분들 미래의 꿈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원익홀딩스는 뒤에서 여러분들 반도체 실적이라는 든든한 백이 현재 있습니다. 즉 떨어질 구멍은 막혀 있고요. 올라갈 구멍은요, 로봇 때문에 뚫려 있는 구조다 이거죠. 즉 진화를 했으면 진화를 했지 퇴화되진 않는다 이겁니다. 기업 자체가. 이걸 뭐라 부릅니까? 꽃놀이패라 부르죠. 자, 반도체 장세가 오면은 실적주라 오르고, 로봇 장세가 오면은 테마주라고 그러고, 양쪽에서 뺨 맞으면서 오르는 유일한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오늘 윗꼬리 여러분들 분명히 말씀드리자면은 실적 시즌 다가오면은 이 가격은 다시는 이제 못 볼 바닥 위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 다음 여러분들 마지막이죠. 자, 가장 폭발력이 있는 히든카드입니다. 어떤 거겠습니까? 현재 삼성전자의 지분 투자에 대한 가능성도 제가 현재 보고 있어요. 자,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 샀을 때 기억나시죠? 정확하게 몇 배? 10배가량의 폭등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원익은요, 삼성반도체의 30년지기 혈맹이란 말이에요. 자, 지금 삼성이 로봇 공급망을 이제 내재화하려고 했는데 가장 믿을 만한 파트너인 원익을 여러분들 그냥 가만히 두겠습니까? 자, 원익홀딩스 PBR이 뭐냐면은 주가 순자산 비율인데 현재 PBR이 0.3배입니다. 즉 회사를 해체해서 팔아도 여러분들 지금 주가보다는요 3배는 더 받는다는 소리예요. 근데 삼성이 만약에 안정적인 로봇 공급망 확보를 명분으로 원익홀딩스나 로보틱스에 만약에 지분을 태운다면은, 혹은 제3자 배정 유상증자로 들어오면요 여러분들, 그날부터는 제가 분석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그냥 갈 텐데. 맞죠 여러분들? 자, 이게 바로 점상한가 가는 지름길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당장 현재 이런 내용들이 여의도 찌라시로 돌고 있는데 찌라시가 그냥 도는 게 아니죠. 연기가 나니까 현재 돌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요 절대로 겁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네 가지 내용 어떤 거겠어요 여러분들? 첫 번째, 오늘 윗꼬리 42,900원 여러분들. 이 자리는 악성 매물을 소화하는 매집봉이기 때문에 겁먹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거기다가 뭐예요? 외인들의 매도 여러분들, 메이저는 절대 팔지 않았으니까 개미털기용 눈속임에 속지 마셔라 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다? 로봇 섹터 있죠. 로봇 섹터. 현재 순환매가 돌고 있고요. 다음 타자는 무조건 원익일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재료에 대한 4개가 있죠 여러분들. 삼성폰, 그리고 반도체 라인 공급, 그 다음에 IPO 잭팟 여러분들, 그 다음에 반도체 슈퍼사이클 실적, 그 다음에 삼성의 지분 투자설까지 여러분들. 자, 오늘 그러니까 한숨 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그냥 세력들이 이제 물량 체크 끝났고 올릴 준비 하겠구나, 이제 진짜로 쏠 준비가 마감되겠구나 하면서 우리는 지금 가슴 뛰고 있어야 돼요. 왜?
오늘 윗꼬리가 한 번 더 우리한테 준 매수 기회를 현재 주고 있잖아요. 자, 지금은 그러니까 털리는 구간이 아니라 물량 꽉 쥐고 비중을 늘려야 하는 인생의 승부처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저 제이스가 여러분들께 원익홀딩스 5만원 뚫고 신고가 갱신하는 그날까지 매일매일 뭐 해드립니까? 수급 체크하죠. 그리고 뉴스 행간 읽어서 여러분께 멘탈 강철같이 제가 한번 더 지켜드리겠습니다. 항상 여러분 말씀드리면요, 혼자 가면은 공포지만은 저와 함께 가면은 확신이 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제가 여러분께 원익홀딩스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렸는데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키는 방패가 되었다면은 나가시기 전 어떻게 구독과 좋아요는요, 뭐라고 여러분들 을이라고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의 압도적인 승리를 확신하면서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다가는요 축제라고 여러분들 한 번씩 반드시 달아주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세력사냥꾼 제이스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